아, 바람이 너무 많이 부는 것 같아. 자, 우리 뽕코벨은 뻗으셨습니다.
오십견도 완전.
저, 저희가 지금 잘 도착했습니다. 아, 역시나 바람이 엄청 세네요. 이 상태로면 내일 그 출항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분다.
아, 날씨 어때?
아, 바람이 너무 많이 부는 것 같아. 가, 자, 바람 속을 달려, 윈디, 윈디. 너는 바람이었나? <laughs> 이제 계획을 바꿔야겠습니다. 지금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갖고 이 상태로는 우리가 세일 나가기 힘들고, 음. 이 풍랑이 지나가고 마지막 날, 우리 올라간 날 우리 여섯 시니까 그때 한번 신나게 달려보자.
아, 참.
뭐 하는 거야 지금?
지금 집 아, 아이들 씨씨티비 확인하고 있었어.
어.
밥 먹었나 봐. 어?
점이야, 날씨 어때? 거기 비 오니?
어? 어, 우리 칠리, 칠리, 칠리,
왔다 왔다 왔다.
칠리야.
콩크벨, 오늘 아침 뭐야 유리가?
어? 오늘 해물 누룽지탕.
그 풍랑주의보는 아침에 파악한 바로는 풍랑주의보는 아마 예보로 지금 돼 있는데 시월 십일 영 시 기준으로.
응. 응.
지금 오늘은 구일이거든?
시월 십일. 어.
그래서 오늘까지는 주의보가 없어서 뭐 일단 나가는 거는 가능해.
응. 나가,
이게 풍랑주의보 내려서 나가면은 벌금이 있거든.
백만 원.
<laughs> 아니야, 정확히 백만 원인가? 백만 원이래?
몰라. 첫, 첫 해는 뭐, 그냥, 한 번은 뭐 십만 원이라는 말도 있고, 아, 모르겠어. 안 알아봤어. 녹여야 되는데, 이런 밀키트, 아, 어떡해. 그럼, 이거 천천히 녹이겠어요.
진득한 거 아니야? 이거, 이거, 이거 국 같아.
그러니까 지금 이게 이 저, 어?
왜 국 같아?
내가 아까 물을 또 되게 부었어.
다 됐어?
음, 지금 다 됐어. 오늘의 식사 끝. 준비 끝. 딱딱해.
음, 맛있다. 지금 저희 그 해치 하나가 깨졌습니다. 저희 전에 깨졌던 거를 일부 수리해서 썼었는데 제가 한번 또 잘못 밟아서 이 금이 하나 더 갔어요. 그래서 이거는 완전히 이제 바꾸려고 하는데 바꿔서 됐어. 아, 꽉 조였어. 자, 어, 성공했어.
뭘?
어, 그 전기 육전으로 충전되게끔 됐어.
어. 어. 근데 전자레인지 쓸 수 있는 거야?
어, 쓸 수 있어. 근데 지금 저희 고무보트 나가려고 했는데 고무보트 물이 잠겨서 물 뺐는데 지금 미역이 엄청납니다. 오늘 점심은 미역국.
저희가 다음 일정이 있어서 아주 멋있는 분을 만나러 가요. 그분하고 저녁 먹고 한잔 하기로. 저희 가요.
자, 저희가 드디어 오늘 출항하게 됐습니다.
<laughs> 한 삼 박 사 일 나갔다 와야 되는데.
어, 원래는 삼, 삼박 사일 계획으로 나, 왔는데 풍랑주의보, 뭐, 뭐 강풍주의보, 어, 너무 심한 태풍과 같은 바람이 와서 결국 못 나가고 오늘 집에 가는 날, 아, 날씨 너무 좋아요.
아,
죽입니다. 이게 잘 들고 있어봐.
아, 나 힘들어.
응? 마지막 세일링 오늘 즐겁게 해야지.
아,
자, 보시겠습니다. 이게 지금
와.
아, 하늘이, 야, 이런 날 진짜 이게 세일링의 맛이지.
뭐야. <laughs> 야, 나 지금 힘들어.
아, 자, 보십시오. 끝내줍니다. 지금 바람이 이렇게 불잖아. 세일을 이렇게 펴갖고선 이렇게 가다가 tacking을 한번 해서 월정 쪽으로 갔다가 돌아올게.
아이짜!
어, 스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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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자, 더 감고 더 트림을 해주는 거야. 더 이게 팡팡하게 불게. 어. 자, 오늘은 춥범해서 다 피진 않았습니다. 오늘 바람이 어떨지 몰라갖고.
나 힘들어.
응, 너 힘들어.
집에 갈래.
지금 와, 바람이 이십 노트. 킹! 풀고.
어, 이 tacking 순간 찍어야 되는데.
와.
어, tacking이 아주 잘 됐어요.
자, 이제 돌고래만 만나면 된다.
돌고래야! 어딨어?
돌고래야, 돌고래가 왔어.
어, 와, 너무 되게 커.
오! 오!
와! 와! 와!
오! 아, 지금 오 노트에서 육 노트 왔다 갔다 하는데. 자, 우리 뽕코벨은 뻗으셨습니다.
어, 목도 아프고 팔도 아프고 제가요 지금 오십견도 왔죠. 또 얼마 전에 피터팬이랑 침대에서 장난치다가 떨어져가지고 목도 부러질 뻔했어요.
이거 그 저기 그거 판넬 좀 줘봐. 어, 한국에. 응.
무서워.
응, 줘.
뭐 계속 찍히고 있었어? 아니지.
되겠는데?